저 영상 편집하고 잘까요? 아, 외우고 잘까요?
저 행복하게 일어났어요. 저거 청소할까 이 생각하고 있어. 오늘은 왜 이렇게 입술에 생기가 돌지? 자고 일어나서 유튜브 편집했어. 아, 유튜브 댓글도 달고 편집도 하고. 아, 기분 좋아. 오늘 행복하게 일어났다. 일어나서 저거 청소할까 생각했는데요. 그리고 음악 연습도 했어요. 누워가지고. Because of you, I never say to fly from the sidewalk. 음악 연습도 하고요. 누워서 여러 가지 했어요. 근데요, 또 누워있다가 이 만화책이 보이는 <laughs> 거예요. 근데 이거 완전 옛날에 산 건데, 중고로 싸길래 산 건데요. 제가 이 작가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고등학교 때 팔견전이라는 그 만화책 누가 갖고 왔는데, 그걸 좋아하더라고요, 팔견전을. 저도 봤는데 처음에는 이해를 못했어요. 글씨가 많고 이게 뭐가 재밌지 했는데 재밌다고 보니까 재밌어져가지고, 그리고 개 좋아하는, 동물 좋아하는데 아무튼 재밌어져가지고 좀 내 취향이라 가지고 팔견전 알게 됐는데 같은 작가예요. 근데 주인공이 팔견전에 나오는 <laughs> 주인공이랑 생긴 게 닮았어요. 비닐도 안 뜯었는데 뜯어서 그냥 한번 보고 싶다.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이거 저작권 있잖아. 그러니까 글씨가 많은 것만. 그러니까 원피스도 그렇고 이것도 막 글씨가 많은 거예요. 팔견전도 글씨가 많아가지고 뭔가 읽는데 느려진단 말이에요. 근데 재밌었어요. 이것도 네. 이것도 재밌는데요. 근데요, <laughs> BL 만화예요. 어딨지? 써져 있지 않을까?
이거 재밌어요. <laughs> 남자끼리 키스해요. 근데 상대가 어리네요. <laughs> 남자끼리 키스하는데 어리네요. 그런데 보다가 아침이라 또 졸려요. 더 자고 싶어요. 이거 귀여워. 귀여워. 근데 여기 나오네. <laughs> 남자끼리 키스하고 동생이에요. 남자이고 앤데 동생이에요. 생각해보니까요, 저희 집에 팔견전 중고로 산 것도 있어요. 팔견전도 있어요. 고등학교 때 친구가 좋아했던 거예요. 처음엔 봐도 재밌는지 몰랐는데 나중에 보니까 재밌었어요. 그림체가 예뻤어. 저기 있어요. 근데 안 나오다가 이제 다시 또 낸다고 출판사가 바뀌었나? 그래서 안 끊어졌다가 이제 낸다고 듣긴 들었는데 보긴 봤는데 인터넷에서. 가사 외워야지 이제. 저 운동 가요. 운동. 겉에 이거 입고 가야지. 내 엉덩 가리개. 빨리 나가야 되는데 양말이 없다. 다행히 찾았어요. 제가 우울할 때는 <laughs> 운동 그만두고 싶었는데요. 의미 없는 것 같아서. 근데 지금 기분 좋은데 운동하니까 진짜 도움되는 것 같아요. 또 평생 하고 싶어요, 운동. 그러고 보니까 인형이 사라져 있다, 맞죠? 인형이 사라져 있네? 생각해보니까. 아침 뭐 먹지? 아침. 지금은 점심인가? 점심. 아점. 11시니까. 집이 진짜 맨날 이렇게 피해 다녀야 되고 그래요. 아, 힘들어. 너무, 너무 배고파요. 2시 반까지 잠잤어요. 운동 갔다 와서 한 두세 시간 잠만 잤어요. 2시 20분 정도까지 잠잤어요. 도서관 가게요. 이거 가방 안에서 가져왔는데요. 이거 어제 지하철 한 줄 글 뽑는 거에서 뽑은 건데요.
지하철에 글 뽑는 거 있는데 보이면 뽑거든요. 특히 명언 뽑는데 딱 긴 글 짧은 글 명언 하나씩 뽑았었어요. 난 이게 걸렸어. 좀 힐링이 되더라고요. 그때 또 살짝 우울할 때였는데 <laughs> 힐링이 됐는데 힘내려고 막 이런 거 보면은 진짜 힘이 나요. 이게 내용이 좀 나랑 살짝 연관된다 느껴지면은 힘이 돼요. 지하철 올라가는데 좀 또 그랬는데 무지개도 보고 무지개 그냥 계단에 무지개. 근데 의욕이 없어서 안 찍었고요. 다음에 찍을게요. 항상 그 무지개는 그 자리 그대로 있을 테니까. 그냥 계단에 무지개가 잘 보여요, 거기는. 그래서 그것도 좀 힐링되고 이것도 보면서 집에 잘 왔거든요. 집에 잘 오고 어제 학원도 잘 가고 그래. 아이스크림도 잘 먹고. 이 mp3 진짜 오랜만이다, 그쵸?
꼭 합니다. 왜냐하면 갑자기 문제가 생기면 수술을 들어가야 되는데 혈액이 응고가 되면 응고가 되지 않나.
옙, 옙, 엽, 앱, 옙, 엽. 아까 뚜껑 날라갔는데. 도서관 카드를 찾고 싶은데 와, 계속 찾았는데 여기서 찾았어요. 아, 그러니까 다른 방에서 계속 찾아. 나 스벅 카드도 있었네. 얼마짜리일까? 5,000원짜리일까?
우울증, 또 식이장애 부분들이 있고 여성의 사망 원인 중에 이제 주요 원인이 이제 심혈관 질환, 그다음에 이제 성과 관련된 부분도 에이즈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스마트 도서관에서 책 빌리기 이벤트 해요.
여성 건강을 위협하는 이제 건강을 위협하는 요인은 어떤 거가 있느냐? 그런 생활 습관에 대한 부분입니다.
근데요, 채널 메뉴에 회원증 클릭하면은 회원증 <laughs> 나왔어요.
그래서 술, 담배를 임신을 하게 되어지면 이 자궁 여기 입구인데 이 부분이 약 10cm까지 그런 다음에 이제 아이가 나오게 되죠.
있잖아요, 제가요 다음 카페 들어가서 이준식님 카페 들어가려고 하면은 이런 게 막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 중에 재밌어 보이는 거 막 꿈에 계속 아빠 이거 눌러봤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자궁을 연결하고 있는 이 부분은 이제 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질인데 옆에 보시면 이제 추궁이라고 해서 가로로 그 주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막 보세요. 근데 막 결혼 직전에 막 3주가량 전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막 꿈속에요.
그래서 이게 충분히 옆으로 늘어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야지 아기 머리가 약 10cm 정도 되어지는데 그 부분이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충분히 벌어져 있습니다.
막 평방 치면서 통곡을 한대요.
네, 굉장히 신기하죠?
3주 동안 계속.
네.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이제 나팔관이 양쪽에 이제 팔 모양으로 이제 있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 난소의 부분이 있습니다.
너무 신기하다, 맞죠? 댓글에도 막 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래서 난소의 중요한 기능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진짜 신기하다, 그쵸? 왜 막
이제 프로게스테론.
호르몬이 분비가 되어집니다.
외할머니가 꿈에 나와서
자궁 내막을 증식시켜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가장 또 모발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그 난자를
뭐 그러니까 나 꿈에서 막 우와, 막 3주 동안 어떻게 매일 똑같은 꿈을 꿀 수 있는지도 신기하다. 그쵸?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신기해요.
하나씩 예,
맞죠? 근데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막 나온다는 게. 그리고 이거 말해도 되나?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교양 과목이긴 하지만 이제 내 몸의 변화에 대해서 조금은 이제 기본 원리를 좀 아시면 나중에 이해할 때 훨씬 이래서 라는 거를 그래서 여기
친척 돌아가셨을 때 꿈에 친척 돌아가시기 며칠 전에
하게 되어진다. 그러면 월경이 어떤 주기에 의해서 그래서 임신을 하게 되어진다.
외삼촌 돌아가시기 전에 트럭에 관을 싣고 막 달렸는데
보시면 이제
트럭 사고로 돌아가신 적 있으세요?
뇌에 시상하부라는 곳이 있고 이제 뇌하수체라는 곳이 있습니다.
라고 말해도 되나? 그리고 다른 사람 꿈에서 또 엄청 좋은 곳으로 들어가는 것도 꾸고 꿈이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난소에서의 그다음에 자궁에서의 변화, 이 세 곳을
다른 세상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이거 켜놓고 있어요. 지금 이거 수업 중이거든요.
있겠지만 어쩔 때 피곤할 때는 좀 늦게 하기도 하고 뭐 이러잖아요. 피곤하거나 그러면 뭐 일찍
근데 진짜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 엄마도
LH 호르몬이 이제 분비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엄마도 나랑 같이 옆에서 잘 때 우리 엄마가 내 엄마 아는 사람이랑 우리 집을 갔는데 방이 쓰레기집이라서 나는 엄마한테 방 쓰레기집이란 거 말 안 제 친구가 일러 바친 적은 있는데 모르시거든요. 근데 어마어마한 쓰레기집이라서
배란이 될 수 있도록 해주는 아주 중요한.
아무튼
근데 난소에서 보시면 아까 난소
제 손을 깨물었다고 하잖아요. 왜 하필 손이지? 내가 이거 유튜브로 손을 찍고 있, 손으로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
그래서 그라피안 이제 난포라고 하는
엄마가 내 손을 깨물었대요. 너무 내 집에 충격을 받아서 엄청 창피해서 그런 꿈도 꾸시고 우리 엄마는
배란이라고 하게 되죠. 그래서 배란이 되고 배란 이후에 황체기
막 딱 꿈에서 외할아버지나 이렇게 나오시면요. 꿈에서 막 그런 분 나오시면은
그럴 때 이제 이 에스트로겐 분비가 되어집니다.
엄청
이 에스트로겐은 또 중요한
돈을 큰 거래, 큰 건을 한대요. 저희 엄마가 영업하시거든요. 굉장히 큰 건을 꼭 무조건 하게 된대요.
증식이 이루어지게.
되어지면 이제 자궁 내막이 굉장히 소프트하게 되어집니다.
진짜 신기하죠? 꼭 좋은 일이 생긴대요.
그래서 이 배란이 난소에서 난자가 되고 나서 이제 얘랑 난자가 sperm이 그죠?
진짜 다행이에요. 근데 내 <laughs> 엄마한테 혼날 것 같아서 무서워요. 저는 엄마한테 혼나는 게 무서워요.
sperm이 난자는 내막
그런데 제가요, 청소하려고 유튜브를 시작한 거긴 해요.
배란 이후에 프로게스테론이 돼요.
근데 바쁘니까 열심히 살게요.
그래서
이렇게 영어도 다 듣고 도서관 가야겠어요. 시간은 3시 20분.
생식 사람은 통증을 느끼겠죠.
저도 옛날에는요, 엄청 막
저는 못 느껴요. 근데 좀 둔한가 봐요.
감각 예민하고 느낌 엄청 잘 받아들이고 존재 느낌?
여튼 통증을 느끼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이 배란일에 이 체온이 약간 상승합니다.
그래서 굳이 어떤 사람인지 안 만나봐도 어떤 사람이겠구나 이런 거 잘 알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후에 자기의
그냥 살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근데 내가요, 냉장고 소리 힘들어하는 것도요.
배란일이 발생이 그다음에 호르몬
택시기사님들은 아, 나 냉장고 소리가 너무 힘들어요 하면요.
그래서 아까
진짜 예민하구나 뭐 이런단 말이에요.
발생이 되어지고
냉장고 소리는 진짜 모든 사람들이 다 힘들어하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아, 내가 배란이라는 걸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진짜 정말 많이 둔감해진 건데, 와,
그러면 이제 그 속옷을 갈아입게 되어지면 어느 날 맑고 투명한 그 생 계란을 깼을 때 그 흰자 있죠.
냉장고 소리를 안 힘들어하는 사람도 세상에 존재하는구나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흰자와 같이 맑고 투명한 분비물이 됩니다.
왜냐면은 집주인한테 냉장고 소리 힘들어서 끄놓고 살아요 하면은 많이 예민하구나 이런 소리 듣고, 택시기사님한테도 냉장고 소리가 힘들다고?
그러면 얘가 이제 배란일이 이제 그 분비물을 이제 혹시 만질 기회가 있다.
그게?
그러면 손으로 이렇게 만져가지고 되어지면 이게 10cm까지 늘어나요.
많이, 많이 예민하구나 뭐 이런 소리 들어요. 저는 모든 사람이 다 힘든 건 줄 알아요. 근데 저도요, 사회를 살아야 되니까 많이, 많이 튼튼해졌어요.
아이를 이 부분들을 생각을 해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제가 너무 예민해서 못 살다가 정말 많이 계속 울다 보니까 엄청 많이 튼튼해졌어요.
그러면 이제 배란일을 잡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10월
진짜. 사는 건 어찌 보면은 굉장히 두려운 일일 수도 있지만
언제인가? 그러면 플러스 연도에서는 플러스 1 해주고요.
그래도 막 조상들이 도와준
그 다음에 월에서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일에서 플러스 7 해준다고 얘기했었죠.
기도 하는 게 신기한 것 같아요. 맞죠?
네. 그래서 얘는 이제 10월이니까 4월에서 10월 사이를 해줘야 되겠죠.
그 해리포터 작가도 막 꿈을 꿨는데 아빠가 많이 힘들지?
around
막 이러면서 막 그랬다잖아요. 신기해요.
7월 17일인가요?
이런 얘기 들으면 재밌고 신기해요.
그래서 그때까지 이제 문헌상으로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게 증거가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봄에 아기 낳으면 좋대요. 분말 내생 이런 것도 알려주네.
필요신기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문헌을 보게 되어지면 이제 그런 부분은 그런 상황입니다.
나 처음 봐. 처음 배워.
그래서 이 변화된 상황에서 여러분들 스트레스 관리를 하지 않습니다.
계획 임신. 저는 무조건 계획 임신 할 거예요. 남자는 3, 4개월 정도
그래서 이제 흡연을 많이 하는 경우에 산소 신체 부위에서 아이의 이제 아기한테 이제 기형아 발생.
더 건강하게 여성의 몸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는 거래요. 저는 사실 현실이 시궁창이라서 돈도 없고 결혼이나 하려고 이거라든지 또 다른 거 있는데 육아 백과 뭐 이런 거 보고 미리 공부해보려고 하고 막 그랬거든요. 그랬는데 혼자서만 이러고 <laughs> 있는 게 좀 바보 같아서 그만했거든요. 저도 사실 꿈을 이루고 싶었는데 못하니까 이런 거 일도 조금 하긴 했어. 조금. 일을, 아까 나 알바를 잘 못하고 돈을 잘 못 벌고 모든 걸 다 힘들어하고 막 그래가지고요. 진짜 힘들었거든요. 진짜, 진짜 돈을 너무 못 벌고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나는 내 인생은 그냥 집안일과 결혼인갑다 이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막상 대학교 가니까 좋아요. 딱 내가 좋아하는 대학교 가니까 좋아요. 인생은 신기해요. 내가 깨달은 게요. 아, 못하겠다 해서 진로를 바꾸면은 그냥 시간 낭비 같기도 하고 그래서요. 이런 것 같아요. 젊을 때 꿈을 이루고 하고 싶은 거 하고 뭔가를 이룬 다음에 그 다음에 결혼을 하고 하는 것 같기도 해요. 먼저 미리서부터 막 결혼해야지 하고 준비하는 것보다는 그냥 꿈을 이루고 난 후에 좋은 사람 만나서 그때서 저는 만날 수 있, 나는 내가 집안일도 잘하고 준비됐으면은 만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못 만나요. 내가 좋은 사람이어야 만날 수 있는 것 같아요. 좋은 사람이어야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으니까 굳이 포기하고 육아나 해야겠다 하지 말고. 육아가 제가 해봤는데, 그러니까 고양이 잠깐 키워봤는데 더 힘든 거예요. 그냥 일하는 것보다 육아가 훨씬 더 힘든 것 같아요. 와, 왜냐면 레로는 계속 화장실을 아무 때나 쌌어요. 그러니까 항상 걸쳐서 누는 거예요. 화장실에 안 하고 매번 닦아야 돼. 화장실에 안 놔. 안 넣어. 매번 그 모래 매트를 계속 빨아야 되고. 처음에 고양이에 대해서는 대한 지식이 없는데 또 고양이에 대한 지식 공부해가면서 처음에 hairball 토했을 때 좀 많이 충격받았어요. <gasps> 내가 빗어줘야 됐는데 이런 생각도 해봤는데요. 자기 혼자 원래 그루밍을 전혀 안 하던 애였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그루밍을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hairball 토를 엄청 해놨는데요. <gasps> 내가 그 전에 빗어줬어야 했는데 근데 걔는 절대 다른 사람 손을 허용하지 않아. 뭔가를 해주고 싶어도 아무것도 허용해주지 않았어. 그리고 언제 날 때릴지 몰라. 그러니까 나 주워주는 건데 때리고. 그래서 좀 굉장히 무섭고 나도 그때 막 또 막 엄마 따라서 보험 공부 막 이런 거 하려고 음악 할 줄 모르고 또 보험 공부 뭐 하고 막 그러느라 음악 하고 싶었는데도 그냥 보험 공부 뭐 어떻게 하다가 결국 좀 결국엔 좋아하는 거 하게 된다. 결국엔. 그래도 못해요. 배운 본 적이 없어요. 그래도 혼자 막 독립했을 때 지하 피아노집 혼자 독립했을 때 제일 처음으로 내 스스로 집을 구한 데가 지하 피아노 연습실 집이었어요. 막 피아노를 그냥 다 외운 다음에 작곡을 해야지 하고 마음대로 생각을 해서 근데 피아노를 전혀 모르는데 피아노 연습실을 했는데 그때도 당시에 너무 우울하고 그래서 피아노를 전혀 못 치고 일하느라 바쁘다고 체력 다 떨어지고 너무 춥고 불 딱 끄면은 진짜 딱 어둠이고 지하여가지고 그래가지고 막 물도 냄새나고 세탁기도 냄새나고 곰팡이 냄새 엄청 막 그냥 다 힘들고 나는 다 이겨내고 열심히 살아야지 하고 상상으로는 잘해요. 근데 현실이 너무 힘든 거예요. 상상으로는 모든 걸 다 이겨낼 수 있고 나는 계속 꾸준히 하다 보면 성공하고 이러는데 현실은 전혀 아니고 그래서 현실을 좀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잘 모르면서 살았어요. 이런 것도 그런 것도 다 알아야 돼요. 뭐 분만 예정일 이런 거 다 알면 좋죠. 알면 언제 새로 막 정자생성, 혈액생성 3개월? 4개월? 아까 배운 거예요. 남자는 3개월, 4개월 정도. 혈액생성. 딱 그 3개월, 4개월 정도 완전 건강하게, 초특급 건강하게 먹으면은 훨씬 더 자식한테 좋을 것 같아요. 나도 젊을 때부터 막 내 몸이 건강해야 돼 싶어서 막 엄청 건강 챙겼는데요. 나중에 되니까 내 인생 너무 쓰레기 같고 더 이상 노력 못 하겠는 거예요. 한 8살 정도 되니까. 더 이상 못하겠는 거 29? 모르겠어요. 너무 빡쳐가지고 굉장히 막 살았는데 지금은 희망도 있고 행복해요. 건강하게 살아야지. 그리고 뭐 정말 다 지나가네. 이제 좀 알겠다. 인생. 어른이다. 33살이에요. 만으로는 근데 31이에요. 근데 한국 나이로는 33살. 저도 다 컸죠 뭐. 다 컸어요. 그 수많은 세월을 이겨내고 내가 있는 거예요. 그 어렸을 때부터 엄청 쭉 경험하고 내가 있는 거예요. 사랑, 사람, 삶 유튜브가요. 진짜 매일매일이 쌓이는 거예요. 이렇게 오늘 하루도 매일매일이 쌓여서 나중에 또 내가 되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내가 깨달은 게 있어가지고. 매일매일 유튜브. 근데 영상 편집 싫어. 내 영상 보는 것도 싫어. 귀찮아. 언젠간 은퇴할 거예요. 사랑, 사람, 삶 유튜브. 언젠간 은퇴하게 되겠죠. 안 할 수도 있어요. 미래는 모르는 거니까요. 그래요. 나는 혼나고 싶지 않아요. 지금 내 유튜브를 하는 걸 알면은 나는 죽은 목숨이에요. 그만두게 될 거예요. 내 집 꼬라지가 이런데. 그리고 마음이 풍족하니까 배도 근데 조금 안 고파요. 배도 막 안 고파요. 마음이 풍족해서 그런가 봐요. 안 먹어도 배부르다는 뜻이 바로 이런 것인가. 요새는 기분이 좋아요. 3시 40분인데 뭐라도 먹고 싶은데 뭘 먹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교양 다 듣고요. 빨리 도서관 갈 거예요. 밥은 어떡하지? 저는요, 라면을 별로 안 좋아해요. 이 라면을 볼 때마다 주님이 라면 좋아한다는 최근에 본 거, 이주님이 라면 좋아한다는 거 아는데요. 이거 볼 때마다 이주님 생각나는데요. 저거 공짜로 받은 거잖아요. 제가 제 돈으로 사진 않아요, 라면을. 세상에 맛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왜 굳이 라면을 먹겠어요.
저거는 이주님 생일은 아니고. 몇이지? 아, 4월이, 아, 오. 아, 이주님 생일 그냥 넘어갔었던 것 같아요. 작년에는 막 케이크도 만들고 그랬는데. 아, 막 상차림 나 혼자 해서 막 촛불 켜서 축하하고 혼자서 그랬어요. 집 안에서. 다른 팬분들도 그러길래 나도 그런 거예요. 이거 이주님 선물로 그냥 줄 거예요. 혹시나 기회가 된다면 저거 그냥 보관해 있다가. 저건 또 색다른 닭육수 라면인 것 같아가지고. 밀가루도 아니고 쌀라면, 닭육수 쌀라면. 저기 잘 보면 쌀라면. 이주님은 밀가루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예전엔 그렇던데 지금은 바뀌었는지 모르겠다. 아, 뭐 먹지?